자자자자자자자. 모두 합주기가 박수 세 번 시작!
됩시다. 합!
아, 모두 반갑다. 첫째 날 전부 재밌었습니까?
네!
자, 오늘은 둘째 날 장기 자랑이 있겠습니다. 마이크를 앞으로 대면은 함성과 박수를 5초간 발사해주시면 됩니다.
네.
오늘 함성과 박수 소리에 따라서 이 조교가 오늘 천사가 될 수가 있고 악마가 될 수가 있습니다. 함성과 박수! 망미초등학교 학생들 이것밖에 안 되나? 자, 다시 한번 더. 박수와 박수!
내가 아이돌끼리 하나 못했구나!
지금부터 장기자랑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장기자랑 첫 번째로 핫입빵.
내 차례구만. 오! 한 입만. 자, 승나.
이제 괜찮니? 너무 힘들었잖아.
너무 우리 아.
장기자랑 두 번째 롤로도어 출연!
로크노 나카마 출어. 어느 가무다.
一刀流居合獅子孫孫。
아, 롤로도아 추록 상당히 포스가 느껴지고 짧고 굵고 딱 저의 스타일이다. 장기자랑 세 번째 손도구! お腹すいたな. 이번에도 상당히 짧았습니다. 세 번째 장기자랑 몽키 루피.
僕の順番か。
これはモンキールフィ海賊になる男だ。
내 어린 시절 우연히 들었던 믿지 못한 한마디, 세상은 꿈꾸는 자의 것이라고 용기를 내 넌 할 수 있어.
없이 흘러가는 시간, 이대로 보낼 수는 없잖아. 함께 도전하는 거야. 너와 나도 손을 잡고 우리들 모두의 꿈을 모아서 거센 바람 높은 파도가 우리 앞에 막아서도 결코 두렵지 않아. 끝없이 펼쳐진 수많은 시련들 밝은 내일 위한 거야.
모두들 수고 많으셨습니다. 일단 순서는 다 끝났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끝나면 서운하죠. 이 망미초등학교에서 제일 인기가 많은 학생 누구입니까?
김틱톡.
틱톡 김틱톡.
예? 先生?
목소리가 밖에 안 됩니까? 다시!
도래야지.
틱톡 김틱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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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김틱톡. 김틱톡 교장 선생님, 지금 학생들이 되게 원하는데 혹시 장기자랑 하실 의향 있으십니까?
제가 나갑니다.
모두의 소원에 따라서 그러면은 김틱톡 교장 선생님을 부르도록 하겠습니다. 망미초등학교 교장 김틱톡!
모든 준비 다 끝났어. 곱게 차려입고 나선 바깥 풍경.
네, 그럼 저희가 노래를 많이 모릅니다. 예. 그래서 좀 보면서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우리 망미초등학교 학생들 여러분, 판단은
하는 게 다 그런 거지. 누구나 민머리로 와 소설같이 풍성한 머리칼을 세상에 뿌리며 살지. 자신에게 실망하지 마. 모든 게 많을 순 없어. 오늘보다 덜 빠진 내일이면 탈모는 죄가 아니야. 머리 대 머리 맨들맨들 빡빡이 민머리 대 머리 맨들맨들 민머리 대 머리 맨들맨들 빡 머리 대 머리 맨들맨들 탈모를 파티 민머리 대 머리
모든 게 많을 순 없어. 오늘보다 덜 빠진 내일이면
김틱톡 김틱톡.
탈모를 파티 민머리 대 머리 맨들맨들 빡빡이 민머리 대 머리 맨들맨들 탈모를 파티.
우리 초등학교장 김틱톡이었습니다.
아, 방금, 예. 아, 상당히, 예, 충격. 아, 이번 망미초등학교 학생 장기자랑은 지금까지 초등학생 중에 제일 재밌었던 것 같습니다. 예.
지랄하고 자빠졌네.
자, 그러면 진짜로 이제 끝을 내고 가야 될 것 같은
이대로 끝날 순 없지. 김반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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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김반모.
김반모, 아, 이 분위기를 제가 또 그냥 갈 순 없죠. 알겠습니다. 그러면은 저도 한번 가도록 하겠습니다. 무조건.
隊長、隊長がやるの？
당신을 향한 나의 사랑은 무조건 무조건이야. 당신을 향한 나의 사랑은 특급 사랑이야. 태평양을 건너 대서양을 건너 인도양을 건너서라도 당신이 부르면 달려갈 거야. 무조건 달려갈 거야.
오늘 취침 시간은 12시까지 바로 자도록 한다. 내일도 재밌는 캠프파이어가 있기 때문에 기대를 해주시고 또 수고했고 내일도 재밌게 놀 수 있도록 합니다. 그럼 이상.